경기 남양주병 지역구 출신의 주광덕 국회의원입니다. 후보자님, 지금 청문회를 지켜보는 국민들께서는 당당하고 좀 의연한 모습의 법무부 장관 후보, 그리고 소신을 피면서도 여러 가지 의혹이나 혹시 과거에 살아온 과정에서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는 솔직히 인정하면서 국민한테 사과하고, 그렇지만 내가 또 이러이러한 비전을 가지고 있으니 한번 법무행정을 개혁하는데 일하고 싶다라는 그런 호소를 국민께 드리는 게 바람직한 후보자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고위공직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은 이 납세의 의무를 성실히 이행해야겠지요.
네.
납세의 의무를 뭐 장기간 내지 않고 체납한다든가 부정한 방법으로 세금을 탈루하기 위해서 다른 그 꼼수나 편법을 쓴다 하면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원칙과 상식이 통하지 않는 나라이겠지요. 우리 법무부 장관이라면 이제 국민들한테 늘 어떤 어떤 법을 좀 지켜달라, 또 이러이러한 법을 위반한 사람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엄단할 수밖에 없다. 이제 이런 국민들께 호소하는 그런 주무 장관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몇 가지 한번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하나 끊어주시죠. 제가 우리 후보자의 그동안에 제출한 자료를 보면 자료를 정말 고의적으로 거부하거나 기피하거나 회피하는 모습을 지울 수가 없어요. 제가 이제 이게 법무부 장관 후보자인가 법무시 장관 후보자인가 이런 제목을 했는데, 이게 오늘 아침까지 준 자료에 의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뭐 과태료를 체납하거나 뭐 자동차 세금을 체납해서 우리 후보자의 자동차 등 재산에 압류가 이렇게 오래됐던 사례가 있는데, 이것보다 오늘 추가로 받은 것에 의하면 지금 64너 1400번 이 차량이 포르테인가요?
네.
포르테 이전에 소유했던 차량이 그랜저 XG죠. 경기 45도 2746.
네, 네, 네.
그것을 보니까 지방세를 6건 체납했고 과태료를 26건 체납했다는 이유로 총 32건의 세금과 과태료 체납을 이유로 그 자동차에 압류가 됩니다. 그 후보자께서 제출한 자료. 그리고 기아 포르테 이 차량은 건강보험 체납 2건, 지방세 체납 2건, 과태료 22건에서 총 26건의 또 압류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사실 인정하시지요? 일단은 이렇게 체납했고 그 체납으로 인해서 후보자의 자동차에 이렇게 많은 수의 압류가 이루어졌던 것은 인정하시죠?
제가 그 포르테 이번 청문 준비 과정에서 건강보험 그것은 행정착오인 걸로 나와 있고요. 나머지 사실 포르테는 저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때문에 차를 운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이들 둘이서 지금은 가지고 있지 않은 차인데 아마 그 주차 위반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해서 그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위반을 했다는 걸 탓하는 게 아니라 후보자가 지방세를 납부하지 않아서 또 어떤 과태료를 납부하지 않아서 후보자의 차량에 이렇게 압류가 오랜 기간 동안 이루어졌다는 거죠.
고의적으로 그렇게 안 낸 건 아니고 하여튼 체납은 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우리가 판단하겠습니다.
네, 네, 네,
두 번째로 그 진주 아파트 잘 알고 계시죠?
네, 네.
그 송파구 신천동에 있는 그 진주 아파트 13동 501호, 그게 한 26평형 정도 됩니까?
아마 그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그곳에 후보자 몇 년 거주하셨습니까?
제가 그곳에서 한 8년 정도 거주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후보자 부친께서 그 아파트를 81년 12월 4일 날 등기해서 소유하고 있다가 89년 2월 4일 최수선 씨한테 매도하고 등기 이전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후보자께서 3년 후인 92년 10월 25일 날 최수선 씨로부터 다시 매수를 해서 등기를 합니다. 이거 최수선 씨가 외삼촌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 등기 과정을 보면서 이 전형적인 가짜 매매를 중간에 끼워서 아버지가 소유하고 있던 것을 아들인 후보자한테 등기 이전해주는 그런 증여세 탈세 방법으로 이걸 쓴 거 아닌가 그렇게 지금 의혹을 제기하거든요. 왜 외삼촌이 중간에 소유자로 있었죠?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독일에 있는 동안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고요. 그 집은 사실은 81년에 제가 독일에 간 직후에 매입이 된 건데 사실은 제가 산 거나 다름이 없는 집입니다. 부친 명의로 되어 있지만은 부친이 조금 보태긴 했습니다만은 제가 산 집이었는데 제가 이제 독일로 떠나게 되어 있어서 부친 명의로 해두고 떠났던 것입니다.
제가 그 집에 대해서 그 근저당 설정한 거를 한번 살펴볼게요. 근저당 설정한 거 한번 띄워주세요. 그러니까 후보자께서 이 집을 살 당시에 그 최수선 씨가 2번, 3번 근저당은 등기를 이전한 지 한 10개월 지나서 말소를 합니다. 그런데 1번 근저당 등기는 계속 가지고 있다가 그 상태로 그대로 후보자한테 등기 이전을 해요. 후보자도 소유권 이전받은 지 한참 있다가 92년경인가 그것을 말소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있는 최수선 씨는 소유자로 등재돼 있지만 이 부동산 진주 아파트의 진정한 소유자가 아니다. 인정하십니까?
그 과정에 대해서는 제가 모르고요. 근저당권을 설정할 때는 제가 한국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자세한 사정을 제가 모르겠습니다.
예, 보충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존경하는 박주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서울 은평갑 국회의원 박주민입니다. 법무부 장관은 아까 후보자께서 하신 모두 발언에서 나타난 것처럼 형사제도, 형사법 제도가 제대로 원활하게 작동되도록 챙기셔야 되는 위치이자 우리나라의 인권 상황을 개선하고 지키는 그런 업무를 주로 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형사 관련된 법령 적용 문제와 인권에 관련된 질문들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대법원은 판례를 몇 차례 바꿔서 파업에 대해서 업무방해죄를 적용하는 기준을 점점 엄격하게 해오고 있습니다. 후보자 맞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가장 최근에 나왔던 대법원 판례는 파업에 대해서 업무방해죄를 적용하려면 파업 자체가 전격성을 갖춰서 사업자에게 막대한 손해와 혼란을 초래할 위험성이 있으면 업무방해죄 위력에 해당한다라고 보고 업무방해죄를 적용하거나 말거나 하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판례에 대해서 형사판례 연구 20권에 게재된 파업과 업무방해, 그리고 형사판례 연구 23권에 게재된 파업에 대한 업무방해죄의 적용의 문제점이라는 후보자의 두 편의 논문을 좀 종합해 보면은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판례에 대해서 어떻게 비판하고 있냐면, 노사가 갈등하고 있다면은 파업의 가능성은 항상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전격성이다라는 것을 구태여 갖추기가 어려운 것 아니냐. 왜냐하면 항상 언제든지 곧 파업이 있을 가능성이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다음에 두 번째로 막대한 손해와 혼란을 초래할 위험성이 있으면 또 위력에 해당된다는 부분에 대해서 원래 파업은 사업자에게 손해를 주는 게 그 본질인데 그래야 협상력이 발생하는데 이 손해와 혼란을 초래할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가지고 또 업무방해죄 구성요건에 해당한다고 보는 게 맞느냐라는 비판도 하셨고, 마지막으로 업무방해죄 위력에 해당한다고 결과적으로 보는 것 자체가 문제다. 왜냐하면 파업은 본질이 위력 행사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위력에 해당한다고 양보해서 본다 하더라도 업무방해죄 구성요건에 해당한다고 보면 안 되는 것 아니냐라는 취지의 논문을 쓰셨어요. 맞죠?
네, 맞습니다.
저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우리나라에서 이 노사분규 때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형법상의 구성요건이 업무방해죄라는 점에 대해서 제가 학자적 관점에서 문제 제기를 한 것입니다. 노사분쟁은 기본적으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위력의 행사를 속성으로 하고 있고, 그런 점에서 그것에 대한 그 적용이 신중해야 되지 않나 하는 그 제 의견을 피력한 것입니다. 네.
예, 실제로 많은 그 파업, 단순 파업이죠. 노무 제공을 거부한 것에 대해서 업무 방해를 적용해서 많은 노동자들이 현재 처벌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 대해서 국제적인 인권기구들은 여러 차례 우리나라에 대해서 비판의 견해를 밝힌 바가 있어서 본 의원 역시 업무방해죄를 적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신중을 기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데 최근에 이제 대법원이 스스로 판례를 계속 변경해 가면서 보다 엄격한 기준을 찾아가고 있어서 굉장히 환영하는 그런 입장인데, 나중에 법무부 장관이 되시면 이 파업에 대한 업무방해죄 적용에 대해서는 좀 더 엄격한 요건을 갖출 수 있도록 챙겨봐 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 다음엔 인권에 관련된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보자가 작성했던 2004년도 서울신문 기고글을 보니까 양심적 병역 거부에 대해서 처벌하지 않는 것이 종교적인 어떤 양심의 결정을 지키고자 하는 그런 사람을 보호하는 것으로서 인간 중심의 어떤 국가라면은 양심적 병역 거부자에 대한 처벌을 안 하는 게 맞지 않느냐는 취지의 기고를 하신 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글을 보면은 대체복무제, 즉 양심적 병역 거부자에 대한 대체복무제에 대한 소개도 간략하게 되어 있는데, 현역병의 복무 기준과 유사하거나 그보다 더 무거운 내용의 복무를 하도록 한다면은 헌법상의 법익도 충족될 수 있는 것 아니냐. 그리고 오히려 현역의 복무 기간을 단축하는 것도 형평성을 갖추도록 하는 방법 아니냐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일정 정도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위한 대체복무제의 제도적인 얼개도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서면 질의를 제가 넣었더니 이 서면 질의에서는 안보현실, 공평한 병역 업무 부담, 국민적 공감대 형성 등이 종합적으로 고려돼야 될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전에 기고하셨던 글보다는 훨씬 더 보수적인 입장을 밝히셨습니다. 현재 후보자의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처벌하는 문제, 그리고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위한 대체복무제 마련이라는 것에 대한 입장이 무엇입니까?
양심적 병역 거부에 대해서는 비단 종교적 관점에서뿐만 아니라 병역 의무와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논쟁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또 이 양심적 병역 거부자에 대한 일률적인 형사처벌이 국제인권사회로부터 한국의 인권 수준을 낮게 평가하는 하나의 그 원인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앞으로 우리 사회가 이 양심적 병역 거부자에 대한 대체 복무안에 대해서 보다 더 심도 있게 논의를 하고 그런 방향으로 해서 연구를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후보자님,
네.
다음 질의하기 전에 우리 김진태 의원께서 자료 제출 요청을 저한테 했는데요. 그 아드님 2억 원 대출 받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 대출 중에 현재 얼마를 갚았는지, 얼마를 변제했는지에 대해서 세세한 내역은 필요 없어요. 현재 잔고만 그리고 그 대출금 변제를 무슨 돈으로 했는지에 대해서 저녁 하기 이제 6시까지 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해 주실 수 있죠?
네, 제가 가능한지 확인해 보고 가능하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 통장 2억 원 대출 받은 거는 지금 있어요. 근데 그거를 얼마큼 변제를 했는지에 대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존경하는 윤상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포르트는 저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때문에 차를 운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이들 둘이서 지금은 가지고 있지 않은 차인데 아마 그 주차 위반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해서 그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위반을 했다는 걸 탓하는 게 아니라 후보자가 지방세를 납부하지 않아서 또 어떤 과태료를 납부하지 않아서 후보자의 차량에 이렇게 압류가 오랜 기간 동안 이루어졌다는 거죠.
고의적으로 그렇게 안 낸 건 아니고 하여튼 체납은 된 건 사실입니다.
글쎄, 그거는 이제 우리가 판단하겠습니다.
네, 네, 네,
두 번째로 그 진주 아파트 잘 알고 계시죠?
네, 네.
그 송파구 신천동에 있는 그 진주 아파트 13동 501호, 그게 한 26평형 정도 됩니까?
아마 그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그곳의 후보자 몇 년 납세의 의무를 뭐 장기간 내지 않고 체납한다든가 부정한 방법으로 세금을 탈루하기 위해서 다른 그 꼼수나 편법을 쓴다 하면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원칙과 상식이 통하지 않는 나라이겠지요. 우리 법무부 장관이라면 이제 국민들한테 늘 어떤 법을 좀 지켜달라, 또 이러이러한 법을 위반한 사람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엄단할 수밖에 없다. 이제 이런 국민들께 호소하는 그런 주무 장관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몇 가지 한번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하나 제가 우리 후보 지방세를 6건 체납했고 과태료를 26건 체납했다는 이유로 총 32건의 세금과 과태료 체납을 이유로 그 자동차에 압류가 됩니다. 그 후보자께서 제출한 자료. 그리고 기아 포르테 이 차량은 건강보험 체납 2건, 지방세 체납 2건, 과태료 22건에서 총 26건의 또 압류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사실 인정하시죠? 일단은 이렇게 체납했고 그 체납으로 인해서 후보자의 자동차에 이렇게 많은 수의 압류가 이루어졌던 것은 인정하시죠?
제가 그 포르테 이번 청문 준비 과정에서 건강보험 그것은 행정착오인 걸로 나와 있고요. 나머지 사실
후보자의 그동안에 제출한 자료를 보면 자료를 정말 고의적으로 거부하거나 기피하거나 회피하는 모습을 지울 수가 없어요.
제가 이제 이게 법무부 장관 후보자인가 법무시 장관 후보자인가 이런 제목을 했는데, 이게 오늘 아침까지 준 자료에 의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뭐 과태료를 체납하거나 뭐 자동차 세금을 체납해서 우리 후보자의 자동차 등 재산에 압류가 이렇게 오래됐던 사례가 있는데, 이것보다 오늘 추가로 받은 것에 의하면 지금 64너 1400번 이 차량이 포르테인가요?
네.
포르테 이전에 소유했던 차량이 그랜저 XG죠. 경기 45도 2746.
네, 네, 네.
그것을 보니까 경기 남양주 병 지역구 출신의 주광덕 국회의원입니다. 후보자님, 지금 청문회를 지켜보는 국민들께서는 당당하고 좀 의연한 모습의 법무부 장관 후보, 그리고 소신을 피면서도 여러 가지 의혹이나 혹시 과거에 살아온 과정에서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는 솔직히 인정하면서 국민한테 사과하고, 그렇지만 내가 또 이러이러한 비전을 가지고 있으니 한번 법무행정을 개혁하는데 일하고 싶다라는 그런 호소를 국민께 드리는 게 바람직한 후보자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고위공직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은 이 납세의 의무를 성실히 이행해야겠지요.
네.